탁 형사! 오랜만이네. 잘 지냈나?
잘 지냈어? 이거 먼저 입게. 폭력배 조직에서 비밀 임무를 수행하느라 아주 수고가 많았네. 많이 힘들었지?
아, 특별히 뭐 한 게 있다고.
아, 이 친구가 이렇게 겸손합니다, 반장님. 탁 형사, 자네가 거성파 조직에 들어간 지 1년 정도가 되었네.
아, 벌써 그렇게 됐나?
거성파 두목이 이 자리에서 가짜 양주를 거래하는 게 확실한 거지?
네, 확실한 것 같습니다.
거성파 두목은 자네를 100% 신뢰하는 게 확실한 거지?
그렇죠.
이 가방 안에 물건이 들어있네. 이 가방을 갖고 저기에 들어가 거래를 협상시키면 모두 체포하게. 혹시 모르니까 김 형사를 친구로 위장시켜서 같이 들어가게.
이 형사를요?
어,
탁 형사.
네, 오늘 처음 봤는데.
난 갈게.
탁 형사. 둘만 있을 때는 위장 안 해도 돼. 들어가세요, 탁 형사.
저 형이 의외로 많이 속출하고 그래. 저 형이. 내성적이지. 약간 내성적이야, 저 형.
약속한 돈은 어딨냐?
먼저 물건부터 보자.
마침 오는군. 재훈아, 일로 와라.
잘 있었어?
그래. 어허, 형님이야.
형님, 아무 일 없으시죠?
그래. 그래, 고생했다. 옆에 누구야?
아, 제 친구.
아, 친구를 데리고 왔어.
예, 가장 친한 친구.
시간 없어!
괜찮아.
빨리 물건부터 보자.
그래, 재훈아, 물건을 보여드려라.
아, 예.
응. 어.
이거 뭐야?
장난하는 거야, 뭐야, 지금?
전쟁이야?
재훈아!
얘들아,
재훈아!
잠깐만요.
재훈아!
가방이 바뀌었나 봅니다.
진정해.
가방이 뭐?
바뀌었나 봅니다.
바뀌어?
잠깐만요.
어.
그건 재훈이 개인 사생활 겁니다.
아, 그렇지. 야. 아! 확실하네. A급으로 준비했다.
정확한 12년입니다.
확실하지?
맞습니다.
그게 A급 가짜 양주인지 어떻게 맺지? 니들이 먼저 맛을 봐. 그럼 믿어주지.
재훈아! 먹어! 웃지 말고 먹어! 야, 이거 가짜야? 가! 야, 잡어! 걸려!
맞지?
뭐야, 좋아했잖아 지금!
뭐야?
아,
야, 야, 맞지?
이 친구 연기 잘하네.
방에 취하는 것 보니 확실하구만.
근데 한번 먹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됐어.
자, 물건을 가져가고 이제 돈가방을 줘라.
네, 알겠습니다.
좋아. 이로써 우리의 거래는 성사됐다. 가자!
가시죠.
예? 야, 뭐야? 돈가방에 돈이 하나도 없잖아! 이거 틀림없이 우리 조직에 이거 배신자가 있다. 전 아닙니다. 저도 아닙니다.
저 오늘 들어왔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나는.
네가 배신자가 아니란 걸 그러면 증명해봐. 이 총으로 네 친구 쏴봐. 그러면은 네가
아니, 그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이거는, 네, 이 친구를 쏜다 그래서 이게 밝혀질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너 배신자니?
아니, 배신자는 아닙니다. 배신은 맞습니다, 배신. 배신자가 아닌데요.
아니면 쏘라고!
쏴도 뭐, 제가 진실이 밝혀진다면은, 저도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쏘라고!
만약에 이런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찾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칼로 줄까?
겁이 많어. 재훈이 형이. 약간 내성적이고. 나만 내 욕먹는 거 싫어해요.
재현아, 친구. 그렇지.
당신의 운명은 이런가 봐요.
쏴. 그렇지! 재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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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사살은 안 해도 된다. 마세요! 이런 자식은 죽어도 맞지 않아! 재현아! 하라고! 이게 배신자는 제가 아닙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넌 아니었어. 역시. 아! 뭐야 이거? 너 이거 뭐야?
뭡니까?
너 이 경찰 배지 이거 뭐야?
주먹이잖아.
이 자식을 내가 죽여라! 많이 놀랬지? 고생했어.
뭐야?
이제 다 끝났어.
네가 형사야?
그래! 내가 악역물을 지금 다 처치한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나 형사라며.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도 형사인데. 왜?
내가 형사로 보이는 건 아니가.
뭐라고?
응.
아, 왜 이랬다 저랬다 갑자기.
그래, 사람들도 다 죽었겠다.
아, 저기 떨어지는구나.
나는 빼돌린 돈을 가지고 이제 도망을 갈 거야.
그럼 형사가 아니야?
내 이름은 배신자야. 잘 있으라고. 그래도 마지막으로 네가 날 도와줬으니까 내가 너한테 선처 하나는 베풀겠다. 시한폭탄이야. 뜨거운 형제들 중에 누군가 한 명이 지금 당장 달려와서 폭탄을 제거할 수 있는 선을 자르게 되면 넌 살 수 있는 거야.
죽게 내비두자. 아니, 오긴 올 거야. 오긴 올 거야. 왜냐면 이걸 다 지금 모니터하고 있거든.
과연 그럴까?
아니, 다 보고 있어. 나도 지금까지 보고.
과연.
아니, 나 자발적으로 같이 가면 가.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거 같이 맞아. 그래서 안 가, 나.
이게 어디서 났어? 아까 있었어? 아, 이게 왜 커져? 야, 니네들 보고 있지?
나 개인적으로 안 가.
야, 지금 장난해?
같이
야, 빨리 와봐봐. 지금 이상해. 나 지금, 야, 봐봐. 손 다 지금 꽉 안 돼. 야, 구라야.
왜 날 불러?
영수야.
제가 갈까요?
야, 야, 빨리 와봐봐. 아, 이거는 아니야. 아이, 야, 장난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가겠습니다.
빨리 잘라봐! 내가 얘네들이 누가 범인이었는지 어떻게 아냐고. 나 가르쳐. 야! 기가야! 야, 잠깐만! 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옆으로, 옆으로. 여기가, 여기? 소용없어요? 공짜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야, 휘순아! 예. 왜 네가 왔어? 초관적으로 애가. 야! 야, 빨리 잘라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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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가 도망가지 마. 빨리 잘라라고! 아, 빨리 잘라라고! 그만, 그만. 야, 저걸 잘라! 야! 잘라! 오라! 잘라! 오라! 야, 넌 왜 하나도 안 맞았냐? 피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제서야 나타나?
확실히 범인이야.
야!
형이 원하는 게 이런 거 아니야.
뭐야?
형 이런 거 원하잖아.
이건 뭐야?
마지막으로 이제 탁재훈 씨 모습을 봤는데 소장님 어떻게 보셨어요?
야, 이게 아니야. 아, 야, 이거 좀 풀러.
예.
탁재훈 씨는 확 질러버리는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탐색을 하고 조심도 하고 이제 타협도 해보려고 하는 것이
맞아, 맞아.
약간 낯가리고요.
네, 좀
맞아, 나 또 맞아.
약간 우유부단한 성격이에요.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우유부담도 아까 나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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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이렇게 못 쏘고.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형제들 다 성격이 좀 다른데 힘을 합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지금 성격들이 다 상당히 다르시고 알고 보면 더 많이 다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서로 다르다고 하는 게 정말 다른 거지 저 사람이 틀린 거는 아니라는 거. 저 사람은 네.
그렇지.
좋은 얘기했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누구 빠지네, 너 빠져, 오늘까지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
<laughs>
맞아.
형이 제일 많이 했어요.
형이 제일 많이 끝내자. 여기 들어올 사람도 없어.
자, 우리 앞으로 뜨거운 형제들, 더 뜨거운 의리와 형제를 느낄 수 있도록.
뜨거운 형제! 화이팅! 자, 재훈이 형하고 사진 찍는 사람들 지금 나와. 재훈이 형하고 사진 찍는 사람.
경찰이 이래. 야, 쌈디!